안녕하세요. 구입해주신 쇼핑몰 스킨을 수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하신 후에 상단에 엘리멘토로 편집 버튼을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럼 이렇게 메인 페이지 편집 화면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배너를 클릭하신 후에 이 왼쪽에 활성화된 탭에서 첫 번째 탭을 클릭하시고 이미지 선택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폴더에서 변경하실 이미지를 드래그하여 이렇게 끌어오신 후에 선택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옆에 content 탭에 들어오셔서 이 타이틀과 세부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데요. 이 타이틀의 첫 번째 부분에 보이는 이 태그들은 이 문구의 색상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변경해주기 위해 넣은 코딩 태그이고요. 이 색깔이 원치 않으시면 지우신 후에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문구를 원하시는 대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원래대로 원상복구 해놓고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세부 설명도 적어주시고 이 부분은 이렇게 엔터로 줄바꿈을 해도 엔터가 먹히지가 않아서 가로 치고 br 하고 이렇게 가로 닫기 해가지고 이 줄바꿈 태그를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줄바꿈이 된 게 보이시죠? 복사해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밑에 두 번째 배너도 이미지 선택해서 다른 이미지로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잘 변경이 되었고요. 문구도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는 이 view 버튼도 버튼 텍스트에 수정해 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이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밑에 내리시면 이렇게 프로덕트 문구도 클릭하셔서 왼쪽에서 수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밑에 보이는 상품들은 관리자 페이지에서 상품을 추가해 주시면 자동적으로 여기 불러와지는 시스템이고요. 그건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 있는 배너도 마우스 올리시면은 여기 위에 세 개 아이콘이 뜨는데 여기서 가운데 섹션 편집 버튼 누르셔서 스타일 탭에 들어오셔서 이미지 선택 누르시고 다른 이미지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문구도 클릭, 왼쪽에서 수정, 클릭, 왼쪽에서 수정, 이 버튼도 클릭하셔서 샵 텍스트를 다른 걸로 go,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변경해 주셔도 됩니다. 밑에 섹션들도 문구 클릭, 왼쪽에서 수정, 클릭, 수정, 클릭, 수정, 문구들은 똑같이 클릭해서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 이미지도 클릭하셔서 왼쪽 탭에서 이미지 선택 누르시고 다른 이미지 원하시는 걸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이미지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이 Follow us 이 문구도 클릭해서 수정을 원하시는 인스타 아이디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이미지들은 원래 인스타 계정이 연동되면은 자동으로 이미지가 불러와지는 플러그인을 삽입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디자인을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만 넣어놓은 상태고요. 어떻게 인스타 계정을 연동해서 여기다 심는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시고 밖으로 나와주세요. 왼쪽 상단의 메뉴 아이콘을 눌러서 출구 버튼을 누르고 나오셔서 또 한 번 왼쪽에 상단 아이콘을 눌러서 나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왔는데요. 왼쪽 메뉴들 중에 여기 하단에 instagram feed에 마우스를 올리시고 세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인스타 계정을 연결할 수 있는 페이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두 번째 Manage Source 탭에 보시면 Add Source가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고 첫 번째 Personal 탭을 누르시고 또 Connect with Instagram 버튼 누르셔서 instagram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정보 저장하시겠어요? 여기에 나중에 하기 누르셔도 무관합니다. 그럼 이렇게 앱 연결하시겠어요? 라는 알림창이 뜨는데 여기에 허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도메인 연결하겠냐는 이 질문에도 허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인스타가 연동이 되었고요. 첫 번째 왼쪽 탭에서 다시 All Feed 탭에 들어오셔서 Add New 버튼으로 feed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Next 버튼 누르시고 아까 만들었던 계정을 체크해 주신 후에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레이아웃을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연결됐는데요. 여기서 Feed Layout 탭에 들어오셔서 데스크탑에서는 여기 썸네일이 몇 개가 보일지 여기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12개로 해보겠습니다. 또 모바일에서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태블릿 버전, 모바일 버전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태블릿 버전에서는 이렇게 2개로 20개씩, 모바일 버전에서도 20개씩, 태블릿과 모바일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적당히 한 8개로 해보고 column 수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태블릿 버전에서 column 수는 3개, 4개, 모바일 버전에서도 column 수를 2개, 데스크탑에서는 column 수가 4개, 적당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Save 버튼을 누르시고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옆에 Embed 버튼을 누르시면은 코드를 복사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카피 버튼을 누르시면은 코드가 이렇게 복사가 되고요. 닫기 버튼 누르시고 다시 메인 페이지로 가셔가지고 엘리멘토로 편집 들어가셔서 하단으로 내려주신 후에 이 자리에다가 마우스 올리시고 삭제 버튼을 눌러서 만들어 놓은 이 이미지들을 삭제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검색 위젯에다가 단축이라고만 치셔도 tool이 여기 뜨는데 이걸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 밑에다가 끌어와 주세요. 그리고 여기 입력칸에다가 아까 복사하셨던 그 단축 코드를 컨트롤 V에서 붙여놔 주시면 이렇게 설정한 instagram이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변경사항 미리 보기 버튼으로 한번 어떻게 적용되는지 봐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아까 연동해준 instagram feed가 잘 연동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꼭 업데이트 버튼 누르셔가지고 수정을 완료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header 부분의 이 로고와 아래 footer 부분의 정보들을 변경해 줄 텐데요. 먼저 이 header의 로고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엘리멘토로 편집 버튼에 마우스 올리신 후에 첫 번째 header 탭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편집 화면에 들어왔는데요. 먼저 이 로고를 클릭하시고 이미지 선택 누르신 후에 변경하실 로고를 폴더에서 끌어와 주세요. 선택 누르시면 이렇게 로고가 변경되었고요. 이건 이제 PC 버전의 로고가 변경이 된 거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반응형 모드 아이콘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상단에 태블릿 모드와 모바일 모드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태블릿 모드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은 PC 버전 섹션은 이제 비활성화가 되어 있고 태블릿 버전 섹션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이 로고를 클릭하시고 똑같이 아까 넣은 이미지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태블릿 모드 로고가 변경이 되었고요. 똑같이 모바일 보셔도 태블릿 모드와 모바일 모드는 이렇게 똑같이 변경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서 꼭 저장을 해주세요. 다시 메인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하단의 footer 정보들을 변경해 줄 건데요. 위에 엘리멘토로 편집 버튼에 마우스 올리시고 footer 탭에 들어와 주세요. 그럼 이렇게 footer 편집 화면에 들어왔는데요. 아까랑 똑같이 로고 클릭하시고 이미지 선택하셔서 이미지 변경하시고 하단 문구도 클릭하셔서 왼쪽에서 수정, 그리고 오른쪽에 이 CS 문구도 클릭 수정, 아래도 클릭 수정, About 문구도 클릭 수정, 아래 대표 주소, 사업자 등록번호 문구도 클릭하셔서 수정해 주시고 마지막에 업데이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각 카테고리별 페이지에 노출될 상품들을 등록해 볼 텐데요. 먼저 왼쪽 상단의 아이콘을 누르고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왼쪽에 상품 탭에 들어와 주세요.
그럼 이렇게 미리 만들어져 있는 상품들이 보이는데 그 상품들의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카테고리에 각각 걸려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테고리를 걸어주셔야 각 페이지에 알맞게 노출이 되는 거고요. 이 카테고리들은 왼쪽 상품 탭에서 세 번째 카테고리 탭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카테고리들을 추가하고 혹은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에 마우스 올리시면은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카테고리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상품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품을 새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추가하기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누르셔서 상품 추가 페이지에 들어와 주세요. 먼저 상품 이름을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밑에 상품 설명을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이 맨 밑에 보이는 상품 요약 설명은 상품 썸네일 바로 옆에 보이는 글귀입니다. 여기도 상품 요약 설명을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상품 이미지 설정이 보이는데요. 이걸 누르셔서 상품 썸네일을 등록해 주세요. 전 예시 사진을 끌어와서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상품 이미지가 등록이 되었고요. 밑에 상품 갤러리는 그 상품 썸네일 밑에 추가적으로 보이는 이미지를 말합니다. 여기도 사진 몇 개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기존에 넣어져 있는 이미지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러 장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한 3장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상품 카테고리도 이렇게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개 체크를 해주면 이 체크해준 페이지마다 상품이 노출이 되고요. 저는 이 팬츠 카테고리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상품 데이터 탭에 보시면 여기 가격을 필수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정상 가격 그리고 할인 가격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 버튼을 눌러서 상품을 등록해 주세요. 등록한 상품은 아까 걸었던 팬츠 카테고리에 이렇게 잘 등록이 되었고요. 썸네일 크기가 이미지 사이즈가 이미 만들어준 상품 사이즈와는 달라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 이미지 사이즈를 일정하게 맞추셔가지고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때 썸네일이 보이고 밑에 추가적으로 넣어줬던 이미지들이 이렇게 밑에 보입니다. 이렇게 할인 가격이 여기 보이고요. 다시 상품 등록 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이제는 옵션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품 데이터 옆에 단순 상품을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밑에 옵션 상품이라고 탭이 뜨는데 그걸 클릭하시고 속성에 들어오셔서 속성을 먼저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다 크기 또는 색상 이렇게 옵션을 걸어주실 옵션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색상이라고 예시로 입력을 해놓고 빨강, 노랑, 파랑 이 각각 카테고리들을 분류를 해주는 이 문자가 있는데 오른쪽 대괄호 옆에 보시면 슬래시 키가 보이는데 이 슬래시 키를 Shift와 함께 눌러주시면 이렇게 막대기 표시가 나옵니다. 이걸로 각각 속성을 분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력을 해주셨으면 밑에 속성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서 속성을 저장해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상 속성이 잘 만들어진 게 보입니다. 왼쪽 탭에 옵션 탭에 들어오셔서 변형 생성 버튼을 누르셔서 아까 만들어준 속성을 자동으로 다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아까 만들어줬던 빨강, 노랑, 파랑 옵션이 다 불러와졌고요. 각각 옵션을 이렇게 클릭해서 열으셔가지고 이미지를 각각 옵션마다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예시로 넣어놓은 이미지가 많아서 그 중에 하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클릭하시고 옵션 이미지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각각 옵션마다 이 가격도 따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 노랑 옵션도 열으셔가지고 노랑 옵션에 맞는 이미지를 넣어주시고요. 가격도 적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파랑 옵션도 열으신 후에 이미지 올려주시고 역시 가격도 적어주셔야 됩니다. 다 옵션마다 각각 이미지와 가격을 입력해 주셨으면 변경사항 저장 버튼으로 저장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 그 상품 페이지가 이렇게 옵션이 등록된 게 보입니다. 옵션을 열어서 빨강 클릭했을 때 아까 빨강에 등록을 해준 이미지가 보이고 노랑, 파랑에 맞는 각각 이미지가 보입니다. Q&A 페이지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엘레멘토르 편집 누르고 들어오셔서 변경하실 배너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왼쪽에서 이미지 선택 누르시고 이 배너 사이즈에 맞는 1920에 820 픽셀 사이즈의 이미지를 준비하셔서 넣으셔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바일 버전 이미지도 왼쪽 하단에 반응형 모드 누르신 후에 상단에 모바일 초상화 아이콘 누르시고 똑같이 이미지 누르신 후에 이미지 선택, 가로 720에 500 픽셀 사이즈로 이미지 준비하셔가지고 모바일 버전 이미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래 게시판은 따로 만져주실 게 없어가지고 수정이 완료되시면 왼쪽 하단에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Q&A 게시판을 이용하시는 방법은 여기 이 페이지 안에서 바로 글쓰기 버튼으로 글을 작성하실 수가 있는데요. 질문이 올라온 글에 들어가시면 아래 답글쓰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으로 답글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상태는 답변 완료로 해주시고 저장하기 버튼으로 답변을 달으시면 목록 보기 했을 때 답변이 보이고요. 이 질문글에는 따로 들어가 주셔가지고 상태를 답변 완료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글 목록을 봤을 때 이렇게 답변 상태가 답변 완료로 잘 변경이 된 게 보입니다. 리뷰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페이지 들어오셔서 글쓰기 버튼 누르셔서 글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미디어 추가 버튼으로 사진을 넣어주시면 썸네일로는 등록이 되지 않고요. 이게 하단에 미디어 추가 버튼으로 사진을 업로드 해주셔야 글이 작성됐을 때 썸네일로 등록이 됩니다. 예시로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사진을 넣어줬는데 위에는 첫 번째 상단의 버튼으로 사진을 추가해 준 거고 아래 이미지는 하단에 사진 추가 버튼으로 넣어준 이미지인데 이렇게 보시면 하단에 넣어준 이미지가 썸네일로 등록이 된 게 보입니다.